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윤시원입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목소리가 굉장한 마성의 남성이신데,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경산 안경공장 흉가 체험 다녀오신 거예요?
<clears throat> 예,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경산 안경공장을 가는 건데
<laughs> 아, 잠깐만요. 목소리 집중이 안 된다. 좋아요. 경산공장 뭐 흉가 체험 다녀온 거예요. 아, 나 말이 꼬인다. 경산 안경공장을 가게 된 계기
그냥 재미로 갔습니다. 그때는.
언제 얘기죠?
제가 한 20살 그때쯤, 예, 한 그쯤 되네요.
6년 전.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경산 안경공장에 대한 썰을 풀 건데, 네, 바로 시작해주세요.
아, 예. 제가 20살 때쯤에 경산에 일을 하러 가게 됐어요. 친구 두 명하고 지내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타지 사람이다 보니까 이래저래 놀아도 이제 재미가 없더라고요. 저희가 유튜브로 공포 라디오 같은 거를 몇 번을 접하게 됐는데 그 호기심에 이제 우리도 흉가 체험 한번 가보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찾게 됐는데 제일 가까운 데가 경산 안경공장이었던 거예요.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목적지는 안경공장이었는데 처음에 나오는 게 파티마 요양병원이라고 그게 나오더라고요. 친구들끼리 얘기하다가 앞에 경비가 있다. 그래서 이 경비를 따돌리고 가야 한다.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어떻게 가지? 의논을 하다가 일단은 차를 끄집고 왔는데 앞에 놔두는 것보다 뒤쪽으로 해가지고 갓길에 박자. 그러자 이러고 후진을 넣었는데 그게 새 차였는데 후방 카메라가 갑자기 막 지지지지지 거리더라고요. 처음에는 야 이거 뭐고 뭐고 이러다가 괜히 이런 데 와가지고 그런 생각하는 거니까 그렇다. 그냥 주차하고 올라가자. 이렇게 돼가지고 올라갔습니다. 오르막길로 해가지고 갓길로 가는 길이 있더라고요. 갔는데 코발트 강산이라고 철문으로 다 막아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게 뭐고 이랬는데 친구가 야 여기가 좀 저희 나라 사람들이 많이 그게 됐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렇게 둘러보다가 옆으로 지나니까 무슨 허름하게 천막 친 부분이라 해야 하나? 그렇게 돼 있고 땅으로 들어가는 굴이 있더라고요. 나무 사다리 같은 게 있어가지고 요 내려가 볼래? 이랬는데 팻말 같은 게 있더라고요. 내려가지 말라고. 그래가지고 친구들이랑 이제 의논하다가 좀 더 둘러보자 이래갖고 이제 더 둘러보는데 제가 여기서 딱 본 게 컨테이너 하나가 있더라고요. 휴대폰 후레쉬를 터져가지고 컨테이너 안에를 봤는데 그게 뭐 사람 다리뼈며 위쪽 선반을 보니까 두개골 뼈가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.
친구들도 이제 보고 요 학살 지역이어서 발굴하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마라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친구들은 더 주위에 둘러보는 상황이었고 저는 좀 화가 나더라고요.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방범창 그 쇠창살 쪽에 좀 허름한 천이 이렇게 묶여 있었는데 그 한 곳에만 묶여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지금 기억하는 건 세 개가 묶여 있었거든요. 근데 진짜 바람 한 절 안 부는데 그 컨테이너를 등지고 천 쪼가리가 펄럭거리는 거예요. 바람이 불 수도 있고 뭐가 있을 수도 있고 그렇게 생각은 하겠는데 이제 암만 생각해도 이상한 거예요. 창살에는 천 쪼가리 세 개가 묶여 있는데 두 개는 가만히 있고 천 하나만 진짜 펄럭이는 거예요. 미친 듯이. 이거는 제 눈으로만 본 게 아니었어요. 그 친구들이랑 이건 아닌 것 같다. 이래서 파티마 요양병원으로 다시 내려왔어요. 나머지 병실은 불 다 꺼져 있는데 맨 왼쪽에서 맨 끝에 층 불이 켜졌는데 어떤 여자가 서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. 제가 이제 거기서 너무 놀래가지고 소리 지르는데 친구 한 명한테 제가 야, 저거 봤나 이랬는데 친구가 봤다 이러고 다시 봤는데 그게 없더라고요. 그리고 경비가 오니까 일단 내려가자 이러고 차를 타고 도망을 갔거든요. 이게 경산 안경공장의 에피소드예요.
네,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.
예, 예,
그래도 그 코볼트 광산 쪽을 가셨네요.
예, 예, 갔습니다.
근데 안 들어가신 건 다행이에요. 파티마 요양병원이 생긴 자리가 경산 안경공장이거든요.
아, 그래요.
안경공장이 철거되고 요양병원이 생겼어요.
아, 밀리고.
예. 그래서 아마 그 보신 자리가 경산 안경공장 자리일 거예요. 여자가 쳐다봤던 거는 간호사가 쳐다본 걸 수도 있죠.
아, 근데 간호사라 하기에는 좀 제가 너무 겁이 질려서 뭐 확신은 못 하는데 좀 정상적인 차림의 형태는 아니었다.
네네.
이 정도.
오... 그럼 어찌 보면 경비 아저씨가 살려준 거네요.
예, 어찌 보면 제가 그때 너무 놀래가지고 소리를 팍 질렀거든요.
그죠? 혹시 그리고 천 쪼가리가 흔들렸다는 거는 오색천 얘기하시는 거죠?
예, 예. 색깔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어,
제가 정확하게 기억을 못 하거든요.
네네.
근데 이제 흰색은 있었던 것 같고 제가 세 개가 묶여 있다 했잖아요. 한쪽에는 뭐 두 개의 색깔이 좀 묶여 있었고 한쪽에 하나의 색깔, 하나의 색깔 이런 식으로 묶여 있었었거든요.
무속인 분들이 좀 많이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동굴은 안 들어가셨죠? 쭉 들어가셨네요, 그래도?
아니요, 아니요. 동굴은 이제 들어가려고 친구들이랑 의논하다가 사고 나면 후회할 건데 요까지만 보고 들어가자 이랬는데 컨테이너를 발견한 거거든요.
예. 그죠, 그죠, 그죠. <clears throat> 맞아요. 안 들어가신 건 정말 다행이신 거고.
이거는 무섭기도 한데 좀 슬픈 느낌도 들고 제가 갔다 와서 이제 경산에 부동산에 아시는 아주머니가 계신데 그 아주머니께서 절을 다니시거든요.
네.
그 후로 이제 뭐 다른 곳으로 이사 가려고 들렸는데 그분이 뭐 보신다고 했었거든요. 근데 그분께서 야, 들어오지 마라 이라는 거예요. 왜요? 그러니까 부정 탄다는 식으로 얘기하면서 왜 이래 설에 있냐면서 하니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그냥 얘기도 꺼내지 않았어요. 좀 찝찝해가지고.
그런 게 보이는 사람은 보이는 것 같다, 진짜로. 그리고 나서는 흉가 체험을 안 하셨나요?
그러고 한 번 더 갔었어요.
아, 그 경산 공장을?
아니요, 아니요. 부전동 정신병원인가? 지금은 다 없어졌는데 거기 한번 갔다 왔었고요.
느낌이 좀 어떤 것 같아요? 좀 많이 달랐나요?
근데 확실히 제가 느낀 거는 코발트 광산에서는 보인 거에 무서웠고 부전동 정신병원은 좀 까딱 잘못했으면 죽었다 이렇게.
그 썰도 풀어주세요.
진짜 뭐 없는데 그럼 간략하게 제가 그냥 부전동인가 전포동인가 정신병원이었는데 저희 나라 살인사건 중에 김길태 아시죠? 그 사람이 사고를 터트리고 나서 거기서 뭐 몇 주간 뭐 숨어 있었다. 저희한테 썰이 돌아가지고 폐병원이기도 하고 한번 가보자 이랬는데 그때는 진짜 경산에서 겪은 것도 있고 이래가지고 좀 우르르 갔었어요. 총 5명이 갔습니다. 처음에 지하 들어갈라 했는데 다 막혀 있더라고요. 그냥 바로 올라가가지고 옥상 씻고 내려오자 이래가지고 그냥 쑥 훑어갔습니다. 가다가 이제 친구 중 한 명이 야, 왜 이래 어지럽지? 이러더라고요. 더 이상 못 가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이제 쪼리면 쪼린다 캐라 같이 가줄게 이러는데 갑자기 털썩 앉더라고요. 근데 이놈이 운동을 워낙 오래 했던 놈이 빈혈기 이런 증상도 단 1도 없었던 놈이거든요. 친구 두 명한테는 아, 너가 먼저 내려가 있어라. 저하고 친구 한 명하고 어깨 동무해가지고 가고 있었어요. 이제 가는데 제 친구가 갑자기 뛰어와서 정신 차리라 이러면서 제 볼따구를 때리는 거예요. 어디 가는데 니 지금 이러고 딱 앞에 보니까 엘리베이터 자리가 있었던 곳에 엘리베이터가 없으면 그냥 허당이지 않습니까? 저희는 계단 쪽으로 해가지고 가고 있는데 보니까 이제 그냥 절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잖아요. 그 친구 등만 보고 내려갔습니다.
홀렸나 보네요.
아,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 저는 길 따라간 거밖에 기억이 안 나고 제 친구도 그냥 길 따라갔대요.
신기 좀 있는 것 같아요. 눈치 있는 거하고 틀려요.
예.
큰 사고 같은 거는 없었죠.
사소하게 이제 제가 요 건설업에서 일하다 보니까 조만간 손 없어지겠다 이런 적은 있었거든요.
예.
제가 1년 안에 손을 3번이나 수술을 했어요.
왜요?
한 번은 그냥 공업 역할로 해가지고 그거를 작업하고 이제 날을 안 넣은 상태에서 건설 작업 조끼 보면 가슴팍에 주머니가 있잖아요.
예. 어, 예, 맞아요.
가만히 있다가 그냥 냉장고에서 종이컵 박스가 떨어졌거든요. 떨어지네 이러고 말았는데 제 손은 그 종이 박스를 잡고 있더라고요. 잡을 마음이 없었는데 잡고 나서 보니까 제 손에 박혀 있어가지고 그래서 바로 병원 실려가가지고 이제 미세 접합 부위 수술인가 뭐 그거를 받았었어요.
와,
그리고 나서 또 가위 들고 타이 자르다가 손이 미끄덩했는데 엄지 쪽에 힘줄이 나갔었거든요.
아유, 뭐야. 난 솔직히 손 날라갈 뻔 했다고 해서 도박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다 날라갔네. <clears throat> 아무튼 제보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제보 있으면 연락 한번 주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아, 그리고 손 조심하시고요.
아, 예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십시오.
예.